이 번에서 분리해 내 무릎하고 발끝하고 같은 방향으로 그래서 천천히 올라왔을 때 엉덩이 또 힘주고 안근육 힘주고 어. 오른발 찍고 이쁜 손 길게 인사. 몸 웅크렸다가 한번 점프를 개구리처럼 뛸 건데 선생님 다리 봐. 선생님 다리 길게 이렇게 목 크게 돌려주기. 오른쪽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여덟. 그대로 천장 바라봐주기. 하늘 높게 바라보기. 하나, 둘, Flex. 어깨 내리고 포인 flex. 왼손 짚고 오른쪽으로 길게 스트레칭. 팔꿈치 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한 번 더. 가운데 높다, 길다. 동그라미 찌그러지지 않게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길게. 왼쪽부터 인사해볼까? 왼발 짚고 오른발 짚어서 이쁜 손 인사. 잘했어요. 오른발 삐게 빠세 삐게 빠세 삐게 빠세 삐게. 반대쪽 삐게 빠세 삐게 빠세 삐게 빠세 삐게 빠세. 제일 멋있는 동작. 제일 빠른가? 이번엔 총총총총 동그라미 이쁘게 만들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케이, 너무너무 잘했어요. 네. 몸 웅크렸다가 한번 점프를 개구리처럼 뛸 건데 선생님 다리 봐. 선생님 다리 길게 이렇게. 발등은 포인 해서 내 발이 귀에까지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길게 여덟 번 갈게요. 준비 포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깍지 끼고 돌려서 하늘 위로 길게 기지개 펴주기.
천천히 후. 다시 손 돌려서 하늘로 길게 기지개. 키가 쑥쑥 자란다는 느낌으로 다시 천천히 후 뱉으면서 내려오기. 다시 한번 길게 손 돌려서 하늘 위로 길게. 등 펴고 어깨 내리고 천천히 후, 후. 마지막 하나, 길게 위로 마시면서 후 뱉고 후. 오케이. 친구들, 오늘 수업 재밌게 했나요? 재밌었으면 동그라미. 오케이, 고마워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오늘 다치지 않고 재밌게 해줘서 고마워요. 안녕.